저기요, 왜 안 되냐고요, 이거. 왜 제가 이겼는데 왜 안 돼? 이 사람들아, 이겼잖아, 나. 응? 왜 안 되냐고. 이 게임이 진짜 망게임이거든요. 망게임이에요, 이 게임. 야, 임마. 나와라. 돈만 할 때 나와. 이번에는 종손으로도 안 쓸 거야. 종손을 써야 되는 거야. 먹을 걸 그거 그럼. 아, 너무 아픈 거여서 죽었나 보다. 좀 아팠어. 불빛 그것 때문에. 꾸끄로 빙뽕. 이번엔 진짜로 그리고 몰빵 가보자. 오늘 몰빵 가볼까? 진짜 되나만 보자. 아따고 되네요. 처음 된 거 아니야? 그러면 물의 신수로 바로 딱밤. 근데 공격할 수단이 있어. 캐야 된단 말. 두 배 먹으면 왜 안 돼? 두 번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야? 두 번 공격하면 완전 개꿀인데. 두 번 공격하면 개꿀인데. 땡땡. 좀 아픈. 섹시해. 섹시해. 아, 따고. 굳이 나 이걸로 했지. 따고 눌렀죠. 반짝반짝 금속 붙이. 반짝반짝 금속 붙이. 반짝반짝. 한, 두, 네, 네 개? 이런 나쁜 자식들. 빼동스토. 맞으면 안 된다. 죽는다, 나. 뿌피. 삐용, 삐용, 삐용. 이렇게 붙었는데. 꺼야 돼. 진짜 아니. 그럼 물의 신도 거란 말인가? 좋고요.
뽑기, 뽑기. 망치. A 누르면 망치. 아니, B 누르면 망치. 베더 스톱! 베더 스톱으로 이만큼. 체력만 먹자. 아이, 뽑기! Fireball. 이렇게 계속 버텼어요. 몰빵 가봐. 몰빵 가봐. 아하하하. 아하하하. 이건 진짜로. 야, 이거 진짜 아픈 것만 맞아봐. 손해인데. 됐다. 아니야, 두 개 먹자. 두 개 없나? 있다, 있다, 야.
어쩜 편의점이랑 이렇게 똑같냐? 어? 남자들이랑 다
아, 따고! 됐어. 아, 따고 하고, 68레벨. 따고! 아이고, 이거 간지럽다링! 18밖에. 좀 많이 가네. 오, 좀 적보다 더 많이 나. 아, 따고. 아, 따고. 아, 따. 아, 따고. 아, 따. 아, 따. 이런 너 밴이야. 좀 두 개 좀 먹자. 나 진짜 두 개 먹고 싶은데 왜 두 개가 안 뭐야? 응? 뭔가? 두 개 먹었네. 두 개는 먹었다. 따고 99 됐다. 야, 내가 이미 이겼으니까. 그래, 진짜 이겼다리. 너무 쉽다리. 이제 완전 뜨거운 거 마셔볼까? 그치? 응, 남았어. 응, 한 방엔 죽지 않아, 이 자식아. 거봐, 내가 말했지. 넌 컷이자.
자, 응. 그 분홍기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 아니, 네 개밖에 안 남았잖아. 아주 찰싹 달라붙고 있구만. 아, 저기 또 있는 건데, 같아요. 자, 암냠냠. 아따고, 아따고. 아, 이거 다음에 죽을 뻔했다. Fireball. 응, 내가 이미 이겼어. 알아? 모른다고? 어. 그럼 여기에 당해. 그럼 여기에 당했어야죠. 수 없지. 모른다고 하니까. 나 쏘들하게 만들어야겠다. 아, fireball. 아, 따고! 포톤. 포톤. 되다. 아, 응원! 야, 하트 좀 줘봐. 좀 많이 줬다. 하트 줘야, 줘.
아니, 잠이 얼마나 많이 잔 거야?
이렇게 나타나면 고인지점인 것 같아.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웁니다. 근데 어떻게 하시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하면 죽는데요? 몰랐다고요? 망했네. 아, 어떻게 깨, 이걸? 응? 이거 어떻게, 유레카. 그냥 하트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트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마지막 척이니까 네가 컷 아니야. 아따건 샀어. 어? 안 하잖아. 진짜. 그럼 어떻게 돼? 왜 보물씨 하나밖에 안 나? 그럼 보물씨 하나밖에 안 나. 뜨거운 거밖에 없는. 이거밖에 없는데?
제 딸 죽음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아, 좋은 생각 났다. 이렇게 하면 되지롱. 이거 하나 5천. 40. 죽일게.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방금 재수사를 위한 제출했다는데요.
아니,
경찰은 과연
그러니까 좀 공격할까요?
이번에도
알겠습니다. 명심하게 공격. 명심하게 공격.
경찰의 판단을 주시해 주십시오.
너무 어렵다리.
난 강이닥이야. 도혁이 좀 찾아줘. 잘 연락하지 말라더니 무슨 일이야?
둥근 보석은 뭐야?
이전 도청되는 거 몰라? 지금은 아니야.
둥근 보석 내가 안 꼈었구나.
하지만 또 될 거야.
B, B. 뭐냐?
도혁이 어딘지랑 말해.
풀의 신수가 했어요. 완전 개빨. 어떤 새끼 쏘지 말자.
김도혁이면은 외지인 찾는 게 뻔하지 않나? 도혁이 좀 찾아줘.
아, 새끼. 진짜 개나쁜 줄 알았어.
말했어. 절대 외진 않았어.
아니, 몇 번이나 죽인 거야? 잔인한 녀석.
볼게.
두 번이나 날 죽였어.
말했어.
네. 용서치 않겠? 넌밖에 안 죽였는데요. 계속 죽이는 녀석이는 내가 용서치 않겠어. 이번엔 진짜 쓰러뜨려주마.
당장은 서울문화에서 들어와.
또 지지는 않을 거고, 일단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혹시 쳐져 있어? 아따가.
경찰서 왔습니다. 탈세한 계좌금 수사를 위한 수색 영장입니다.
좀 이따 해야지 저거는.
계장님.
그렇지, 불꼬사 내려와라. 좀 공격 좀 해줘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몰라요? 어떡하지? 또 돈 쓰네. 좀 더 주시지. 그래도 해줄게요. 와, 또 주네. 착한 친구들. 삼각형으로 나타낸 부분 꼴인지 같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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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니. 이건 이제 이걸로 공격해.
어제 나랑 통화했잖아.
소용없음.
거기 어디야?
투로 공격할까? 아따고. 공격 좀 할게. 하나만 공격하면 안 된다. 2, 요거는 4, 5. 뭐야, 두 개. 5 달았어. 쉬운 상대 하지 마. 쉬운 상대가 아닌 것 같다고 저한테는 맞습니다.
도망가는 못
비.
내가 사실 네 여자인 줄 알았어.
뿅뿅뿅뿅 화재 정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큰일 나겠는데요. 죽지 않아. 이건 게임이잖아. 게임.
아따, 왜? 왜? 이상해, 이상해. 이건 좀 이상해. 아우, 30인 것 같은데 28인가? 8인가? 맞나, 맞나.
수천억을 썼는데
체력 좀 채워야 되나?
검찰 조사에 주식까지 바닥을 쳤어.
마지막 체력에 없애자.
그깟 소문 하나에 기업이 쓰러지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돼?
예? 아니, 장난이죠.
제대로 돼.
체력도 근데 채워야 된단 말씀.
준석이를 절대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해서는 안 돼.
그러면 클라의 계획이 날 기다리고 있다고.
영원히 그 섬에 가둬놔.
근데 어떻게 해요?
난 그 어떤 것도 인정하지 않을 거야.
아따고, 아따고! 그렇지! 조샀어.
성찬이 살아.
그래, 나도. 2,
기분 좋아 보이네?
4, 4개?
안 좋을 이유가 없어.
안 돼. Fireball, 찐야볼.
모든 미션을 완벽하게 끝냈으니.
근데 더 많이 나는데? 뭐야. 기분 탓이야. 30개 이상 난 것 같은데.
궁금해서 말이야. 내 편에 설 만큼
기분 조작인가? 기억 조작인가? 매니머.
대답하기 싫으면 안 해도 좋아.
매니머. 일단은 이건 어떻게 해야지? 더 도와줘! 친구들아! 내가 엄청 많이 주게.
왜 나한테 그런 제안을 하지?
999와? 뭐라고?
넌
야, 이제 1,000원 됐다. 1,000만 원 넘었다. 보다 10,000원이야? 10,000원이 생겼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난 한 번도 그렇게 딸을 사랑한 적 없어. 내 선택은 처음부터 당신이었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coughs> 얼마나 단 거야? 5! 5 단 거 같은데? 아, 7 단 거 같은데? 7, 7.
회장님.
얼마 안 남았다리.
나야? 회장님께 장난치면 안 된다고 했지?
괜찮아. 나도 좀 말아볼까? 으쌰.
체력만 치면 돼, 끝. 체력만 치면 되겠어. 두 번. 두 번만요. 딱 두 번만요. 두 번만 하라고 그러니까. 두 번만 하면 되니까 이제 쉬워.
두 사람 너무 다정해서 가끔 질투난다니까.
질투나?
10도. 10도.
꼭 썼습니다. 그런 거 맞아요. 그럼요. 오, 망치 돌리기다. 아따고. 되는 곳이야. 먹니? 보자. 자. 바이킹 두고 보자. 바이킹 두고 보자. 는 진짜로 잘하자. 성공. 진수의 힘! 올리비아, 나 차례야. 진수의 힘. 아, 물로 침 뱉어보자. 침! Fireball 못쓰게 해보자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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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좋았어. 우리 효과적이에요. 이제 만져도 안 뜨겁겠죠. 만질 수 있다는 소리. 구만. 어떻게 해야 되지? 또 도움을 요청해도 될까, 얘들아? 도움 요청하면 나야 thank you. 안 요청할래. B, B.
여기 어딘가에 거대한 금고가 파묻혀 있을 거야.
신수의 힘! 아, 좋아. 모래 신수. 딱 거세? 내는 게 아니야. 이걸로 컷. 잠깐만. 너 진짜 부활해줘. 왜 이렇게 안 뽑혀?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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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려운 상대였다! 이겼어. 나이스. 어려운 상대였지만 가볍게 이겨. 아, 이겼어, 겨우. 나 이겼다고, 내가! 999원. 보니까 책 나오네.
어차피 진짜 결혼도 아니고. 원래 가짜가 더 달콤한 법이니까.
나에서 불에서.
또 나만 진심이네.
어떤 거야? 그렇군요, 불에서.
이상적인
아, 일단 오늘 여기까지!
키워놨겠지.
두 개 합쳐서. 얼마? 띠로리로리.